일반 교회에서는 노숙자들이 오면, 솔직히 여러분들 교회 노숙자들 오면 상담하면서 그분들을 끝까지, 그분들의 어느 정도 필요를 채워줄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일반 교회에 노숙자들이 왔는데 냄새나고 그런데 샤워장도 없잖아요.
네.
음.
그분들을 위해서 속옷도 준비된 것도 없잖아요.
음.
음.
또 그분들 아프면 병원도 데려가지, 병원 데려가면 하루 다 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병원 갔다 오면 잘 곳이 없잖아요. 숙소 제공돼야 되잖아요. 숙소 제공하면 사람이 밥, 밥만 먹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음.
직장도 해줘야 되잖아요.
음.
직장 해주다 보면 직장을 이분들 못 들어가잖아요. 신용불량이 있기 때문에. 신용불량 문제를 또 해결해 줘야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영적인 상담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반 교회에서는 그게 안 되니까, 또 그리고 교회가 가난한 자 사랑하자 그렇게 말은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가난한 사람들 오면 김광석 목사님도 설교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음. 네.
음.
이분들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어,
음.
방법을 몰라.
어떻게 시스템이라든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막 모르는 거예요.
네.
맞아요.
당황해하고 민망하고.
음.